아, 저 제가 올 한 학기 동안 아이들하고 동아리 활동으로 수업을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좀 전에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교과 연계가 가능하실까요? 가능하, 가능하냐고 홍한솔 선생님이 질문하셨었죠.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사회 역사를 하다 보니까 관련된 단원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떤 교과를 담당하시는지 제가 몰라서 어, 지금 바로는 답변을 못 드리겠는데 추출하기는 얼마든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젝트 수업을 이거를 꼭 한 학기를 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조금 이렇게 단순화해서 조금 더 시간을 짧게 하면은 얼마든지 추출도 가능하고 교과 시간에서 또 하실 수 있다. 더더군다나 어, 중학교 같은 경우는 이 연계 수업 있잖아요. 교과 연계 수업 시간에 하셔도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어, 오늘 제 발표 자료는요, 구글 드라이브 파일에서 어, 다운받아 보실 수 있는데, 그래도 혹시나 교수님이나 박사님보다는 같이 고민하고 좀 이렇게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던 저한테 좀 질문하시는 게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같이 하시면서 저한테 계속 질문하시고 같이 이제 힘을 합해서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저 실수 진짜 많이 했거든요, 하면서. <laughs> 잠시만요. 질문이 벌써 이제 들어오는 건 아니겠죠? 아, 아, 모두 과학교사시니까 훨씬 더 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중학교에서 사회하고 역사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수학이나 과학적인 뇌가 전혀 안 되거든요. 그런 사고를 할 수 없는 <laughs> 좌뇌가 없는 사람인데도 저도 참 재밌게 했고, 저희 아이들이 성장하는 거를 저는 한 학기 동안 성장하는 거를 어, 직접 이제 목격한 장본인입니다. 아이가 되게 예쁘죠. 제 프로젝트 수업이 어떻게 시작이 됐냐면 작년이었어요. 저희 학교는 전교생이 육십 명 육십 명밖에 안 되는 굉장히 작은 학교입니다. 예, 그리고 농어촌 특별 전형으로 대학을 갈 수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은 이제 시월 달에 고입이 끝나고 나면 정말 행복하게 생활을 해요. 그래서 도시 아이들은 학원 다니고 막 이러겠지만 저희 아이들은 그런 거 별로 관심 없거든요. 어느 정도만 해도, 그리고 삼 학년 때 영어를 잘 읽지 못해도 그래도 나중에 대학은 인서울을 가더라고요. 그게 바로 농어촌 특별 전형의 그런 장점이면서 시월 달 그 고입이 딱 끝나고 나면 제가 하고 싶은 수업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로 시월 달, 십일월, 뭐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집중적으로 토론 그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기가 되게 예쁜데 어, 이 아이가 구세주 동생이에요. 그래서 어, 인도에서 일곱 살 난 그 아들이 있었거든요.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그 난치병으로 굉장히 고통받고 있었고, 그리고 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이제 곧 죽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모들이 그러면 어, 유전자 조작으로 해서 어, 이 똑같은 아이를, 그리고 골수를 이식해 줄 수 있는 아이를 이렇게 막 어떻게 보면 만든 거죠. 그리고 그 이 여자 아기가 십팔 개월이 됐을 때 골수 이식을 하는데 잘, 자칫 잘못했다가는 이제 너무 어리니까 이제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부모들은 그 사실을 다 알고 있었다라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세주 동생을 어, 낳아서 골수 이식을 했어요. 운이 좋게 두 아이가 다 산 거죠. 이걸 갖고 토론 활동을 하는데 저희 아이들은 어, 좀 이렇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형편이 안 좋은 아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가-, 공부에도 관심이 없고 진로에도 관심이 없고 이런 아이들인데, 그 시월 달에 아이들이 관심 있을 것 같은 이 주제를 딱 집어서 주잖아요. 그러면 집중도가 굉장히 좋아요. 수업 시간마다 배 아파요 하면서 이제 그 보건실 가는 아이들도 이 소그룹 뭐, 어, 토론 활동 한 세 명씩 이렇게 토론하게 하면은 집중하면서 자기 하고 싶은 말 다 하거든요. 그리고 전체 발언이 아니기 때문에 실수해도 괜찮으니까 그냥 뭐 수다 떨듯이 얘기를 다 합니다. 그래서 이 활동을 하면서 애들이 선생님 이런 걸로 더 수업하고 싶어요라는 그런 사실은 요구가 있었어요. 어, 그래서 아, 이거 바로 이거다. 이걸로 내년에 좀 수업을 해야겠다. 이러던 상황에서 황요한 박사님께서 워낙에 이 ENACT 프로젝트 수업 같은 걸 홍보를 되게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또 적극적으로 좀 이런 수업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도 있고, 아, 올해는 이런 거, 이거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이런 토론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어, 그래서 ENACT 프로젝트가 뭔지 어, 잘은 모르겠지만 이게 있다라는 거는 이제 얼핏 들었고, 저도 이제 시행착오를 해야 되는 거죠. 아, 나, 나 같은 사회교사가, 사회과 교사가 이공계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좀 좌뇌도 더 발달하고 더 똑똑한 것 같은데, 그런 학생들에게 뭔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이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그리고 어, 어떤 사회적 책임감 이런 것도 심어줄 수 있을까? 어떤 본인들이 하는 것에 대한 위험감 이런 거를 좀 심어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을 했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제가 요청을 하니까 아이디를 주세요. 정말로 이렇게 아이디를 주시니까 여기 나와 있죠. 제 이름이 <laughs> 강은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음, 정말 놀라운 거는요. 그 토론 수업 덕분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학교 애들 육십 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동아리 프로그램이 열다섯 개거든요. 근데 저희 반에 열 명의 아이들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떤 동아리 반은 애들이 두 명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두 명 중에 한 명은 또 전학가 그래서 일 대일 정말 가장 바람직한 그런 수업을 하고 있는 동아리도 있는데 저희 반은 열 명 중에서 지금 네 명이 전학을 가거나 어, 다른 곳으로 이제 그 교육을 갔어요. 그래서 여섯 명이 지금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제 아이디가 있고 이 workspace 딱 들어가잖아요. 들어가면 저희 학교 이 프로젝트 그 동아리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딱 들어가잖아요. 다섯 단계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도 아, 이 다섯 단계 내가 먼저 공부를 진짜 많이 하고 나서 아이들이랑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면서도 아니야, 같이 배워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그냥 무조건 일단 동아리 활동을 한 거예요. 첫 번째 단계 쟁점 발견 단계에서 첫 동아리 수업 시간이 두 시간이었거든요. 저 이 시간이 일 단계를 나아가는데 두 시간이 부족했어요. 왜냐하면 저희 학교 애들이 어, 굉장히 해맑고 나중에는 대학도 잘 가고 예, 진로 선택도 잘하지만 어, 제가 보기에는 어휘력도 좀 많이 한 초등학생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저, 저희 수업하는 수준도 그렇게 뭐 뛰어나진 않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얘들아 쟁점 발견 단계에서 같이 활동하자라고 했는데 첫 단계부터 막혔어요. 선생님 쟁점이 뭐예요? 이런 질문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초등학생 정도도 이렇게 그런 질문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동안 제가 수업을 할 때마다 아이들한테 주제를 주고 특, 특정한 어떤 주제를 주고 토론을 하고 아니면 그것에 대한 어떤 해결책을 찾고 늘 이렇게만 수업을 했었고 아이들한테 얘들아 너희들이 관심이 있는 이런 쟁점에는 어떤 것이 있니? 라고 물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올해 정말 많이 반성을 했어요. 아, 내가 사회과 교사인데 어떻게 답정너 이런 것만 아이들하고 수업을 했었을까 정말 반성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단계에서요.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답을 쭉 써요. 들어가면은 예, 답을 쓸 수가 있는데 어, 여섯 명인데 왜 다섯 개밖에 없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 그 반에서 또 두 명이 운동부예요. 그래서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래서 또 일 대일로 불러서 또 그 전에 어디까지 수업을 했었는지도 또 얘기를 해줘야 되는 그런 불편한 점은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일 단계 딱 들어가서 어, 과학기술 관련 사회 쟁점이 어떤 것이 있니? 라고 물어봤을 때 이렇게 또 답변을 해줬어요.
제가 수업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저희 처음에 그 네 명은 빠지고 여섯 명이 딱 앉아 있었는데요. 그때가 삼월 이십팔 일이었을 거예요. 근데 여섯 명의 아이들한테 사회 쟁점이 이런 거야. 사회적 합의가 아직 이루어지면 안 돼. 의견이 나뉘어져야 돼. 그러니까 아이들이 선생님 예를 들어줘 보세요. 어떤 걸 얘기해 주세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제가 한쪽으로 몰아갈 것 같아서 아이들한테 일단은 한번 사회 쟁점이 뭔지 찾아보고 그리고 인터넷으로도 한번 찾아보자 이런 다음에 시작을 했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음, 여러 개를 찾더라고요. 정말로. 예. 스마트폰 주어주면은 애들은 저희보다 더 잘 찾거든요. 되게 많은 것을 찾았어요. 그리고 그 찾은 거 옆에다가 번호를 쓰라고 그랬어요. 제일 관심 있는 순서대로 일 번부터 쭉 번호를 한번 써보자. 그랬더니 아이들이 어, 나 이거 제일 관심 있어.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쭉 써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여섯 명의 아이들한테 그러면 이러한 주제로 어, 한번 찾아본 사람, 가장 그 관심 있는 게 일, 이 안에 있는 사람 한번 모여보자. 그랬는데 운이 좋은 건지 어쩌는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그 관심사가 애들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공교롭게도 여학생들의 관심사하고 남학생들의 관심사 이렇게 반반 나뉘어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예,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 여학생들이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잠시만요. 여기 지금 또 질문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요. 음, 아, 그렇죠. <laughs> 예, 고등학교에도 딱 맞는다고 예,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리고 이제 여학생들이 이런 그 유전자 편집악이라든지 이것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갖고 그러면은 이걸 조금 더 이제 구체화하는 그 단계가 바로 이 단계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수업인 일, 이 교시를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쟁점에 관련돼서 어, 안내를 하고 그리고 그걸 찾고 그리고 모둠을 조성하는데 거의 다 쓴 것 같아요. 어, 남학생들은 대기 오염에 대해서 이제 관-, 관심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쓴 거예요. <laughs> 그나마 가장 잘 쓴 아이 거를 지금 공유를 해드렸어요. 남학생들 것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남학생들 글씨를 전혀 못 알아보실 것 같아서 그냥 여학생들 제일 잘한 것만 이렇게 딱 보여드렸는데요. 음, 요거는 제가 조금 더 다시 정리해서 한번 써보자라고 했는데 여기 옆에 원래는 순번이 이렇게 흐리게 써져 있었는데 그건 제가 지웠습니다. 어, 여기 여학생들이 이런 거에 이제 관심이 처음에 있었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제 모둠 활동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모둠을 딱 주어진 게 아니라 그냥 자유롭게 정말로 쟁점을 찾는 데서부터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 선생님들도 혹시, 어, 처음부터 모둠을 조성을 해야 되는지 어쩐지 이제 좀 궁금하시다면 저 같은 방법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비슷한 주제를 묶어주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모둠이 좀 달라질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모둠은 뭐 두 명도 될 수 있고 어떤 모둠은 네 명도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한글도 좀 <laughs> 많이 틀려요. 저희 아이들. <laughs> 귀엽죠? 예, 그래서 이렇게 왜 쟁점을 해결해야 되는지 본인 생각도 한번 써보고, 그리고 어, 유전자 가위라는 것에 대해서 처음 알았다고 이런 그 얘기를 해주는 아이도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저도 많이 배우면서 반성하면서 하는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게 첫 번째 단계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이제 쟁점 탐색이에요. 제 생각은요. 처음에는 그냥 거시적으로 뭔가 어떤 문제가 있는가 쭉 보는 게 쟁점 발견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단계는 쟁점 탐색 단계에서 어, 현미경으로 보는 단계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조금 더 구체화하고 조금 더 좁은 것으로 이렇게 어, 손을 모아서 보는 그 단계다. 그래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자기가 관심 갖는 것에 대한 어떤 문제를 바라보는 단계가 쟁점 탐, 탐색 단계다. 이렇게 저는 어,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laughs> 예, 직접 이제 수업을 해봤으니까요. 잠시만요. 지금 계속 질문이 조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 여기 그 두 번째 단계에서는요. 쟁점에 대해서 나의 입장이 어떤지 어, 이런 것도 한번 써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좋은 게요. 저희 학교는 이제 소규모 학교다 보니까 아이들이 전부 다 나왔어요. <laughs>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작년하고 그리고 올해도 다른 학교에서는 온라인으로 다 수업을 진행했다고 하시는데 저희 학교는 그냥 아이들 다 어차피 적은 인원이니까 학교에 다 왔거든요. 그런데 어, 이 수업은 큰 학교에서도 온라인 수업을 하더라도 얼마든지 이런 그 사이트 같은 게 굉장히 잘 정비가 돼 있다 보니까 하실 수 있겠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 파일 첨부도 해놨죠. 그래서 직접 이제 그 사이트 들어가서 쓰는 것도 있지만 아이들이 그 활동 노트, 그 포트폴리오 노트에다가 쓰고 그걸 사진 찍어서 저는 이제 직접 이렇게 올리라고 했어요. 물론 피드백은 저는 이제 아이들이 바로바로 왔으니까 그날 그날 다 어, 할 수는 있었습니다. 요 앞에 아이는요, 자기 입장은 여기 반대에 가깝죠. 그리고 나서 모둠 활동을 하게 되는데 어, 이 모둠 활동을 했을 때는 다른 친구들, 모둠원의 다른 아이의 말도 이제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인 거예요. 저는 그 전까지는 어, 아이들하고 같이 의견을 나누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좀 어, 다른 아이들의 의견을 너무 따라가는 경향이 있, 어, 생길 것 같아서 그 전까지는 붙어서 앉지도 말고 같이 얘기하지 마라고 어, 개별 활동을 조금 더 집중하게 한 다음에 모둠 활동할 때는 그냥 좀 더 풀어준, 어, 풀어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해관계도 아까 그 고현주 박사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해관계도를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 아, 이러한 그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도 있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그 단계가 어, 두 번째 단계입니다. 어, 저희 아이들이요. <laughs> 세 번째 단계에서 어, 수업을 한 거를 제가 많이는 아니지만 아주 짧게 녹화를 했어요. 사실 녹화를 할 때 조금 더 좋은 부분에서 했어야 되는데 좀 어버버버 하면서 처음 시작할 때 좀 녹화를 했었는데 어, 어차피 뭐 시행착오를 <laughs> 보여드리려고 지금 어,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같이 보실게요. 짧습니다. 한 삼 분 정도 돼요.
얘들아, 오늘 어디 한다 그랬지?
소리가 들리실까요?
어, 지금 촬영하는 게 부끄러운가 봐, 여자애들은. 자, 남학생들 오늘 어디 한다 그랬지, 얘들아?
미래 상황 예측.
미래 상황 예측이야. 그래. 그러면은 미래 상황 예측에서 제일 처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야? 어, 퓨처스 윌 그거, 어, 그 활동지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 그치? 어떻게 하는 거지? 그, 한번 읽어볼래? 읽어보고 나서, 그리고 저 잘 모르겠는 단어가 있거나, 어, 잘 모르겠는 그 내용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질문하도록 할게요.
어, 저는요, 수업하면서 계속 아이들한테 스마트폰을 이렇게 좀 줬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아이들이 이제 개념이라든지 단어라든지 이런 거를 굉장히 좀 어려워하고, 퓨처스 하면은 <laughs> 퓨처잖아요. 근데 <laughs> 저희 그 아이, 그 저희 학교의 특성상 휠, 퓨처, 요게 이제 연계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이기도 하고 아직 아가들이잖아요. 그래서 요런 그 생소한 단어들을 좀 너희들이 한번 직접 찾아봐 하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요즘 아이들이요, 책 읽기가 좀 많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설명이 분명히 잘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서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하면서 하는 단계입니다.
여학생들은 계속 아까 웃음, 웃음보가 터졌어. 웃음보 터졌어. 어떻게 할 거야? 어. 종원아, 종원아, 네. 다 알겠어?
아, 좀 모르는 게 몇 개 있긴 한데.
몇 개 있어?
네.
응. 자, 퓨처스 윌 잘 모르겠으면 앞에, 앞에를 봤어야지, 그지?
아, 네.
어. 자, 여기 한, 한 페이지 넘겨볼래? 자, 거기서 읽어보면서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방법을 터득해 볼게.
네.
음. 음. 지율이도 모르는 거 있으면 줄 칠게.
방법 알았어요?
대충 알.
대충 알 것 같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일 차?
제일 처음에 뭐부터 해야 되지?
그 대기오염 파괴시키는 거.
응, 가운데 뭐를 쓰래요?
어, 일 차.
일.
응?
사회적, 사회에 파급력을 주는 거.
응.
수레바퀴.
쟁점 쓰는 거 아니야?
쟁점 쓰는 거지. 그치. 쟁, 쟁점을 써야지.
쟁점.
어, 황민이는 쟁점을 벌써 썼구나. 너희들 쟁점, 공통점 있죠? 어, 그거를 뒤로 넘겨봐봐. 그래서 쟁점을 쓸게요. 쟁점 써봐.
네.
응. 자, 여학생들은 쟁점 썼어? 가운데다가? 다 읽어보고 쟁점 썼니? 옳지. 어. 그래서 또 썼고. 음, 잘 썼네. 모르는 단어 없었어? 어려운, 어려운 단어나, 아, 어려운 단어나 어려운 내용 뭐 없었어?
네.
다 이해가 돼요?
네.
응. 자, 그러면 다음 거 이어갈게, 계속. 얘들아, 오늘 어디 한다 그랬지?
어, 요 다음 거에 또 동영상도 있긴 있는데요. 요거는 <laughs> 시간 관계상 좀 이렇게 넘겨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이제 아이들이 이제 그 이해관계도에 따라서 어, 이해관계자나 환경, 문화 등이 어떤 영향을 주고받는지 이제 알아보는 단계인데요. 삼 단계는 생각보다 정말 수월하게 넘어갔어요. 아이들이 어, 아, 이러이러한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어, 서로 묶여서 어떤 영향을 주고 그러면 미래 사회는 어떤 사회겠구나. 이- 이걸 예측을 하는 게 상상하는 게 되게 즐거웠던 거예요. 그래서 쉬는 시간인데 얘들아 이제 쉬어야지 했는데도 안 나가는 거예요. 왜냐면 아, 미래 사회는 이런 사회가 올 거야. 그리고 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전쟁의 공포 같은 것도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해관계가 이제 충돌을 하다 보면 혹시 세계 그 삼 차 대전이 일어나는 거는 아닐까? 막 이런 걱정도 하면서 아이들이 이날만 딱 수업한 게 아니라 수업의 연장선상에 계속 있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금요일 날 이 동아리 활동 수업을 하는데요.
주말에도 연락이 왔어요. 아, 선생님 뭐 뉴스 보고 있는데 이런 얘기가 있고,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와서 월요일부터 또 지들끼리 이제 수다를 떨고 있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이게 효과가 굉장히 크구나. 그래서 선생님들이 알고 계시다면 이런 수업을 정말로 학교에 적용하면 정말 좋겠다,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이 네 번째 단계는 뭐냐면 지금 과학기술공학적인 쟁점 해결 단계잖아요. 예, 그런 단계인데 사실은 뭐 이렇게 좀 프로토타입이라든지 이런 걸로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저는 그냥 토론이고 이러다 보니까 아이디어 모으는 어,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써요. 어떤 아이디어가 있는지 이렇게 쓰고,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공유를 원래는 해서 같이 돌아보면 좋은데 그러지 않고 자기 그 요, 여기 책에다가 아이디어를 쓴 다음에 돌려보게 했어요. 돌려보게 한 다음에 어, 좀 마음에 드는 아이디어, 괜찮은 아이디어 어, 모둠에서 몇 개씩 한번 뽑아보자. 이렇게 해서 한 두 개 정도 뽑아가지고 어, 다음 오 단계에서 이제 실천을 해보면 어떨까. 예, 여기까지 이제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아직은 저희가 한 학기 그 수업을 했기 때문에 사회적 실천을 완성하지는 않았어요. 아이디어만 나온 상태예요. 그래서 여학생들은 지금 아이디어가 어떻게 나왔냐면 그, 어, 지금 여자애들은 언론에 제보하고 싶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국제사회에 이러한 사례가 있으니까 언론에 제보하고 국제사회가 함께 힘을 모아서 제이, 제삼의 구세주 아이가 탄생하는 걸 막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활동을 하고 싶다라는 그 결론에 도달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오 단계에서는 사회적 실천으로 그런 그 활동을 하게 되겠죠. 예. 그리고 남학생들은 저희 그 학교 인근에 공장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라든지 이런 그 공장뿐만 아니라 실제로 굴뚝이 있는 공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굴뚝이 있는 공장들이 대기 오염이라든지 어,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이들이 관심을 이미 굉장히 많이 가졌잖아요. 그리고 어, 이해관계자들이 어떻게 충돌할지도 이제 예측을 했기 때문에 다니면서 <laughs> 자기네들이 이제 어, 환경을 생각해 줄 것에 대해서 설득하고 제안하고 그리고 마을에서 캠페인 활동을 하고 싶다라는 데까지 이제 저희는 이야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저희 아이들 그 동아리 활동 한 학기 동안 되게 열심히 한 그런 그 모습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그냥 편하게 저한테는 질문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발표 감사드리고요. 질문, 네, 다 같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질문 있으시면 네, 같이 공유하시, 공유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잠깐 한두 개 정도 받고 다음 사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잘 해주셔서.
없으시면 연락 주세요.
<laughs>
<laughs> 없으시면 연락으로 주세요. <laughs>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질문으로 이제 채팅방에 보면 이제 스텝 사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시간 확보가 되게 검-, 염려가 되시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지금 다 아마 선생님들이 늘 이제 아, 우리 수업 가르치기도 힘든데 이거 늘 이제 차시는 항상 문제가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선생님은 실제로 사 단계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셨나요?
음. 저는 한 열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근데 어 열 시간 정도가 걸린 거는 저는 동아리에서 동아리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일부러 루즈하게 조금 이렇게 늘려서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내년 목표는 그거예요.
네.
저 일 학년 대상으로 해서 그 지금 어떤 그 활동을 하고 있냐면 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있잖아요. 그거 관련해 가지고 토론을 했는데 내년에는 어 이런 걸 주제로 해서 한번 사회 시간에 접목해 가지고 수업을 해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예상 시간은 한 다섯 시간 정도 이렇게 프로젝트 수업으로 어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선생님들이 조금 이렇게 다른 그 교과하고 융합해서 좀 음, 하신다면 과학 교과에서는 제 생각인데요.
음.
한 한두 시간 정도만 하셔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실 수 있어요.
네. 지금 질문이 또 들어왔네요.
음, 네. 예, 모든 세부 단계를 거르지 않고 모두 수행하신 건가요? 이런 질문이 들어왔는데, 예, 단계를 거르지 않았어요. 거르지 않고 다 했는데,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느낀 거는 뭐냐면 중학생들에게는 조금 이게, 어, 표현이 하면서 이제 느낀 거 첫 번째, 중학생들에게는 표현이 조금 어렵다. 그래서 제가 다시 아이들의 언어로 문제를 읽어줘야 할 필요는 있었어요. 그리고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같이 얘기를 하고 이런 그 단계였는데, 이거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넘어가도 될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더라도 음, 그 다시 선생님의 언어로, 아이들의 언어로 바꿔주기만 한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시간 그렇게 많이 소요 안 됩니다.
네.
저도 질문,
용어가 이제 대학생들이 좀 있다 보니까 좀 어려운 게 좀 있죠. 네네. 홍한 선생님.
네, 잘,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그 아직 오 단계는 수행 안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 학기 때 하실 예정이신가요?
네. 예, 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러면 아무래도 저 그 오 단계가 참여와 실천이다 보니까 사회교과에서 좀 더 이렇게 과학교과보다 좀 더 어, 잘 전문적으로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혹시 계획하, 예, <laughs> 계획하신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그 사회교과 내에서 그 이런 실천과 참여를 좀 더 잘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음, 방법 이런 게 혹시 있을까요?
그럼요. <laughs> 어, 저는 아이들이 어, 하고 싶다는 대로 다 할 수 있게끔 해주고 싶습니다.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언론에 제보하고 그 다음에 국제사회의 어떤 그 같은 그 뭐라 그럴까 협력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국제사회의 협력 같은 경우는 다른 인맥을 한번 찾아봐야죠. 근데 언론에 제보하고 이런 거는 제가 같이 이제 참여할 수 있게끔 어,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남학생들은 캠페인 활동을 하고 싶다고 그랬잖아요. 인근 그 공장에 찾아가서 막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거는 조금 그렇고 어, 제안서 같은 거를 이제 제출하게끔 해야죠. 그리고 아니면 더 좋은 거는 뭐냐면 시에서 시에다가 이제 민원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어, 어, 대기질을 뭐 측정해 달라든지 그래서 그쪽에다 뭐 조치를 취하게 한다든지 이런 사회적 참여가 얼마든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